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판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요괴워치 쓰리 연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십이월 십오일 오늘 요괴워치 쓰리 스키야키라고 하는 버전이 발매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그 요괴워치 쓰리의 새로운 버전에 맞춰서 여기에 요괴가 추가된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요괴를 어떻게 얻는지 알아보고 이 요괴를 얻어서 어떤 능력이 있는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게 쉽게 얻을 수 있는 요괴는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얻을 수 있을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해봐야겠죠. 자, 공지사항을 한번 보면은 요괴워치 쓰리 스키야키에서 친구가 될 수 있는 찬스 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요괴워치 뿌니뿌니 말고도 요괴워치 쓰리에서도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뿌니뿌니랑은 상관없는 내용이니까 넘어가고요. 뿌니뿌니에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데일리 미션의 알의 그녀의 시련이라는 것을 클리어하면은 뿌니 알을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라스트 무사냥이나 이런 요괴를 얻을 때처럼 저 알을 사용해서 맵을 이동해서 거기서 싸운 다음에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는 이름이 이제 일본판 이름은 卵の君라고 되어 있는데 그 키미라는 뜻이 너 아니면 그녀 아니면은 발음이 똑같게 노른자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의 그녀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미션을 확인하는 방법은 메뉴에서 벨리대장을 누르면은 우리가 데일리 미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알의 그녀의 시련이라는 게 새롭게 등장을 했어요. 스코어 어택에서 스코어 삼십만 점 이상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스코어 어택을 먼저 해서 이 뿌니 알을 얻어보도록 하죠. 자, 삼십만 점이니까 뭐 그렇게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제가 스코어 어택을 하는 파티로는 하지 않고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름을 보니까 이름이 조금 한국어로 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알의 그녀, 계란의 그녀, 알의 노른자 뭐 이런 식으로 다 번역이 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조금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혹시 좋은 이름 아니면 원래 한국어판에서 불리는 이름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부터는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알의 그녀라고 일단 부르도록 하죠. 알의 그녀?
그녀라고 하는 뜻하고 노른자라고 하는 거는 발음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괴워치에서는 그렇게 발음이 똑같은 걸 이용해서 요괴들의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게 한국어로 좀 제 나름대로 번역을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대충 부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스코어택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키라코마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일본판에서 이제 협팔사가 그동안 인기가 많았었는데 요새는 협팔사보다 키라코마를 쓰고 버프 요괴 네 마리를 써서 하는 게 또 유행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좋기도 한데 이게 이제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게 부드럽게 잘 되는데 저는 안드로이드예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조금 잘 안 돼요, 뿌니뿌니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것보다는 아직 협팔사라든가 그런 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점수는 삼십만 점 넘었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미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 미션은 이제 데일리 미션이니까 오늘 알을 얻고 내일 또 얻을 수 있고 매일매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아마 이번에 한 번에 친구가 못 되더라도 매일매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알을 써서 한번 또 그 알의 그녀, 그 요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용해보죠. 음... 어라? 나랑 배틀하러 온 건가? 음, 그쪽의 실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여기는 이어하기를 할 수가 없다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지 않고 그 기회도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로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파티를 짜보도록 하죠. 자, 이제 파티랑 그 우리가 친구로 만들기 위해서 음식을 사왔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음식이 필요한 거는 스키야키라고 하는 음식이 필요해요. 불고기 전골 같은 건데 이것도 우리가 상점을 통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 파티에는 얼짱견, 인기 마누스 이런 애들을 넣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체력이 칠천백삼십사, 공격력이 백구십삼으로 그렇게 세 보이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자, 가장 좋은 음식을 주고 우리가 얼짱견하고 인기 마누스를 최대한 쓰면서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걱정인 거는 제가 체력이 제가 너무 겁먹어서 그런지 파티를 일부러 공격력도 있는 요괴들로 넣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제가 금방 죽어버리면은 우리가 친구가 되는 그런 필살기를 많이 쓸 수가 없잖아요. 아이고, 벌써 죽겠네. 아직 한 번도 못 썼는데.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연결하기를 하면서 피버에 들어가야겠죠? 오케이, 피버. 자, 인기 마누스 써주고 그 다음에 협팔사가, 협팔사, 협팔사 빨리. 어, 협팔사 써주고, 그 다음에 얼짱견도 써야 되는데, 얼짱견 써주고, 자, 그 다음에 거대뿌니 만들어주고, 얼짱견 한 번 더 쓸 수 있겠네요. 얼짱견 두 번 써주고, 이 정도로 친구가 되려나? 한번 보죠. Yes, 오케이. 자, 친구가 되었습니다. 에스에스 랭크가 아니라 S랭크라서 그나마 조금 쉽게 친구가 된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네. 그러니까 얘는 그렇게 세지가 않으니까 우리가 친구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요괴들하고 공격력이 약한 요괴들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친구가 되었다. 프리티족. 음, 좀처럼 재밌는 시간이었어. 그쪽하고 또 놀 수 있으면 좋겠네. 자, 그리고 얘를 잡고 나면은, 얻고 나면은 다운로드 번호 이라고 하는 새로운 메뉴가 생기는데요. 이거는 이제 뿌니뿌니랑은 관련이 없는 거고, 요괴워치 쓰리 스키야키 버전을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 뿌니뿌니에서 이 요괴를 얻어서 그 요괴워치 쓰리의 스키야키 거기에서 이 번호, 다운로드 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저 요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뿌니뿌니 하시는 분들은 별로 상관없는 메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금 얻었던 알의그녀? 아무튼 이 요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름이 어려워요. 자, 얘는 S랭크의 프리티족이고 체력이 이백이십이, 공격력이 삼백십칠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목소리는 따마, 다마라고 하는데 다마는 알이라는 뜻이에요. 알. 필살기는 지금 알을 대량으로 떨어뜨려서 요괴 뿌니들을 없앤다. 그러니까 랜덤으로 뿌니들을 없애는 그런 필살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소개를 보면은 알의 나라에서는 천년에 한 번 여자아이가 황금의 노른자를 손에 들고 태어난다고 한다. 소녀는 아름답게 성장하고 왕국의 공주가 되었다. 그 이름은 알의그녀 라고 하네요. 알의 나라라고 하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손에 들고 있는 건 노른자라고 하네요. 황금의 노른자. 자, 그러면은 레벨하고 필살기를 올려보도록 하죠. 자, 레벨은 오십까지 다 올렸는데요. 필살기는 제가 하나만 올렸어요. 그렇게 좋지 않은 요괴이기 때문에 필살기는 하나만 올렸는데 지금 공격력이 오백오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갓파더 있잖아요. 요괴워치 쓰리. 그 오백오십오 년하고 관련이 있는 걸까요? 필살기는 알이 날아다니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삼두구렁이 스테이지에서 방금 얻었던 알의그녀, 알의 노른자, 아무튼 이 요괴를 써보도록 하죠.
얘는 이제 제가 필살기 레벨을 지금 이까지밖에 안 올렸으니까 딱히 보여드릴 거는 없는데요. 그냥 어떤 식으로 필살기를 쓰는지 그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얘기했듯이 지금 이제 레벨이 오십인데도 공격력이 오백오십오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쓸만한 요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를 뭐 얻으시는 거는 괜찮은데 키우려고 열심히 하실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야, 알이 떨어지네. 필살기는 뭐 그냥 귀엽네요. 특히 뭐 이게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싸울 수가 있는 거니까 굳이 오늘 얻지 못해도 내일 또 하면 되고 매일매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알의그녀라고 하는 새로운 요괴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얻어보고 어떤 요괴인지 또 알아봤는데요. 얘는 이제 요괴 뽑기를 통해서 얻는 게 아니고 데일리 미션으로 쉽게 얻을 수 있는 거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씩 하루에 한 번씩 도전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